안녕하세요. 명쾌한 게임 정보 정리 더큐티비입니다. 바로 오늘 새벽 세 시부터 오버워치투의 첫번째 closed beta 테스트가 시작되었는데요. 현재 베타에 당첨되신 분들은 다음과 같은 메일이 배틀넷에 등록된 이메일로 발송되었으며, 이에 해당하는 유저들은 배틀넷 런처 상에서도 오버워치 페이지의 게임 버전에서 기술 베타를 설정하여 테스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와 같은 베타 당첨 메일은 지난번 디아투 레저렉션 베타 때와 동일하게 약 하루에 걸쳐 순차적으로 발송하고 있다고 하며, 저도 오늘 아침에서야 당첨 메일을 받았기 때문에 적어도 내일 새벽 세 시까지는 포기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거기다가 내일 새벽 두 시부터 오전 열 시까지는 트위치 드롭스 이벤트도 진행되어 배틀넷과 연결된 트위치 계정으로 블리자드에서 지정한 오버워치 카테고리 스트리머들의 방송을 네 시간 이상 시청할 경우 베타 이용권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방법 외에 향후 다른 방법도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니 아마 예전 레저렉션의 베타 때처럼 최대한 많은 유저들에게 베타를 공개하려는 것으로 보이네요. 어쨌든 이번 오버워치투의 첫 번째 closed beta 테스트는 한국 시간으로 오월 십팔일 수요일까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며, 오버워치 원을 구매하지 않은 유저들도 무료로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번 테스트 이후에도 추가 테스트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자, 어쨌든 그럼 이번 오버워치투의 첫 번째 베타 테스트를 간략하게 한번 둘러보도록 하죠. 자, 먼저 접속에 성공하면 조금 달라진 타이틀이 유저들을 반겨줍니다. 그리고 메인 메뉴가 표시되는데 현재는 극히 제한된 콘텐츠만 공개되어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소셜 기능 역시 친구는 간단하게 표시되나 플레이어 프로필은 사용이 불가능하고요. 그 밖의 기본 옵션의 경우 오버워치 원의 설정과 거의 동일하고 플레이어의 커스텀 설정은 그대로 동기화된 상태입니다. 다만 유아이 디자인이 조금 변경되었고 핑 기능 등 오버워치투에 새롭게 생겨난 기능의 경우 새로운 옵션이 추가된 모습이네요. 그리고 이어서 영웅 갤러리 메뉴인데요. 지난 일 편과는 조금 다른 디자인으로 이번 베타에서 공개된 소전을 비롯한 서른세 명의 영웅들이 표시되고 있으며, 현재는 영웅 일러스트가 일관적이지 않고 다소 뒤죽박죽인 모습입니다. 또한 아직 대부분의 영웅들의 스킨이나 모델링은 일 편과 동일한 상태이네요. 뭐 아무래도 이번 테스트에선 서버와 게임의 기본적인 구동, 그리고 새로워진 오 대 오 피브이피의 밸런스 데이터를 수집하는 게 목적이었을 것이기 때문에 아마 유아이나 일러스트 같은 부분들은 다음 테스트에서 더 다듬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리고 예고했던 대로 오버워치 원의 데이터는 투로 그대로 이전되기 때문에 원래 원의 계정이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그 전에 얻었던 전리품들도 그대로 이어서 사용할 수 있는 모습이네요. 자, 그리고 대전 메뉴인데요. 현재 베타에서 사용이 가능한 것은 일반전의 빠른 대전과 사용자 지정 게임, 그리고 특훈의 훈련장 뿐입니다. 뭐 일단 훈련장의 모습과 기본 시스템 자체는 기존 오버워치 원과 동일하고요. 사용자 지정 게임 역시 구성은 동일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웃긴 게 이제 빠른 대전 역할 선택 시 이젠 돌격 영웅의 대기시간이 가장 높아졌더라고요. 뭐 확실히 오버워치투에서 돌격 영웅들이 전반적으로 강력하게 버프되기도 했고 인원수도 한 명으로 줄어들게 되면서 이러한 현상이 생겨나게 된 것 같은데, 아쉽게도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이제 앞으로는 지원 영웅만이 압도적으로 소외받는 포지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테스트의 핵심으로 꼽히는 몇몇 영웅들만 한번 빠르게 살펴봤는데요. 먼저 신규 영웅인 소전의 경우 확실히 기동성과 강력함을 모두 보유한 영웅이었습니다. 일단 소전은 파워 슬라이드 운용 능력이 정말 중요할 것으로 보이며 주력 공격에 헤드샷 판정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에임 피지컬에 따라 성능이 크게 달라질 수 있는 제법 난이도 있는 영웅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리사의 경우 확실히 강해졌습니다. 기본 공격 자체의 탄환 관리나 연사력도 아주 우수해졌고 창을 활용한 두 개의 기본 스킬들의 연계도 제법 강력하더라고요. 또한 궁극기 역시 팀원들과 연계하기도 좋아 한타시 정말 강력한 기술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둠피스트의 경우 확실히 기본 딜이 예전보다 약해진 게 체감되었지만 그래도 스킬의 시전 시간이 감소했기 때문에 연계만 잘 이어간다면 여전히 강력한 모습을 보였으며 지진 강타의 경우도 제법 범위가 넓어져서 기습 및 탈출 모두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았네요. 그리고 솜브라의 경우 확실히 해킹 쿨과 시전 속도 향상이 체감되었으며 이에 따른 딜 효율도 상당히 좋아진 느낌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이엠피 또한 현재 체력의 사십 퍼센트로 깡딜을 넣어버리기 때문에 마무리 공격용으로도 아주 위력적이었고요. 자, 그리고 바스티온 역시 기존보다 정말 강력해졌습니다. 중장거리 스타일로 변화한 기본 공격 자체의 효율도 너무 좋고 이제 경계 모드도 움직일 수 있는 게 정말 강력해졌더라고요. 또한 궁극기 포격의 경우 웬만한 영웅은 즉사할 정도로 강력하며 가용 범위도 상당히 넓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실질적인 플레이 부분인데요. 확실히 피브이피가 기존 육 대 육에서 오 대 오로 변화하면서 팀원 한 명 한 명이 활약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게다가 심리적으로도 상대편 여섯 명을 상대한다는 기분보단 다섯 명을 상대한다는 게 훨씬 덜 부담스럽게 느껴지더라고요. 또한 탱커들이 워낙 버프가 되었기 때문에 비록 수는 한 명으로 줄긴 했어도 크게 허전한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덕분에 오히려 기존보다 한 판 한 판의 텐션이 더 올라간 느낌이랄까요. 어쨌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바뀐 오 대 오 방식에 상당히 만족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새롭게 생겨난 핑 기능 역시 추가되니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고요. 다만 이제 정말 엄청난 헬 게이트가 열리게 되었는데 바로 탭키의 상황판에서 이젠 기존의 메달 대신 피해량과 치유량 등 게임의 상세 수치가 아주 적나라하게 공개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이로써 이제 앞으로는 팩트를 기반으로 한 새로운 정치질이 생겨날 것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확실히 전반적으로 모든 종류의 이펙트가 개선된 느낌이었으며 리얼하게 재녹음된 총기 사운드 역시 꽤나 타격감이 찰지더라고요. 또한 새롭게 디자인된 맵들 역시 비주얼적으로 상당히 훌륭했고 구성도 나름 재밌었습니다. 다만 오버워치투는 기존의 엔진을 크게 개선한 새로운 엔진을 사용했다고 밝혔는데 뭐 애초에 물리 엔진 자체는 기존 오버워치 원의 도미노 엔진을 기반으로 사용해서인지 생각보다 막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물론 이번 테스트가 첫 번째 테스트인 만큼 아직 모든 것을 보여준 것은 아니겠지만 사실 지금 베타 수준에서 공개된 내용들을 냉정하게 평가해보자면 솔직히 말해서 오버워치 원의 대규모 업데이트에서도 충분히 구현이 가능한 수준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이게 과연 지난 이 년에 걸쳐 무려 일 편의 모든 업데이트를 후순위로 밀어내고까지 해서 만들어낸 정식 넘버링 후속작에 걸맞는 결과물이었을까에 대해선 다소 냉정한 평가가 남는 게 사실입니다.
사실 까놓고 얘기해서 만약 지난 이 년간의 시간 동안 오버워치 원의 업데이트가 정상적으로 진행되었더라면 최소한 신규 영웅도 여섯 명은 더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뭐 물론 오버워치 투의 경우 최초 발표 때부터 PvE 콘텐츠와 스토리에 힘을 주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모든 평가는 PvE 버전까지 확인을 해봐야 알 수 있겠지만, 아무리 그래도 현재 공개된 수준을 진짜 냉정하게 한번 바라본다면 이게 기존작마저 방치해두고 만들어낸 이 년의 결과물인가 라고 했을 땐 솔직한 아쉬움이 남는다는 것입니다. 뭐 그렇긴 하지만 이제부터라도 조금씩 발걸음을 내딛기 시작한 만큼 진짜 저도 오버워치의 이야기를 기다려온 한 명의 팬으로서 앞으로는 부디 지난 이 년의 세월이 충분히 설명될 만큼의 콘텐츠가 차근차근 공개되기를 바라고 싶네요. 자, 어쨌든 그럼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명쾌한 정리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베타에 참여하여 지난 이 년의 세월을 직접 마주하세요. 뀨!